인천은 다른 지역에 비해 공공의료기관이 적은데요. 지난 2019년 제2인천의료원 건립에 대한 용역이 진행됐지만 사업비가 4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는 재정 부담을 줄이고 공공의료를 강화하기 위해 우선 국립대병원과 국립암센터를 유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의 공공의료기관은 모두 8곳으로 병상수는 1,338병상입니다. 전체 의료기관의 4.1%, 전체 의료기관 병상수의 4.5%에 불과합니다. 세종과 울산을 제외하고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2019년 제2인천의료원 건립 타당성 연구 용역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막대한 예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장기 과제로 미뤄져 있는 상황. 인천시의회에서도 이 문제가 거론됐습니다.
2019년 판 인천 2030 미래 이음에는 2019년 11월 인천의료원 건립 타당성 용역 최종 보고회를 거쳐서 2025년 착공하여 2026년 준공하겠다고 밝힌 바 있었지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한 개.
박남춘 인천시장은 우선 국립대병원과 국립암센터 유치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정적 부담을 줄이고 공공의료 체계를 강화할 수 있는 최적의 방안이라는 겁니다. 국립대병원과 국립암센터 등을 유치하면서 제2인천의료원 건립 방안에 대해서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단계로는 우리 인천이 그동안 중앙정부의 공공의료 혜택으로부터 소외돼 있던 그런 요소들을 우선 채우면 이거는 우리 시의 재정 부담도 굉장히 줄일 수 있는 그런 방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노력도 병행해 가면서 인천의료원이 확대되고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적극적으로 검토할 그런 용의가 있습니다.
인천시는 영종의 감염병 전문병원 건립이 필요하다며 정부의 지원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박 시장은 감염병 전문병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영종은 감염병 관리가 안 되면 안 되는 곳이다. 그리고 거기는 공항이라고 하는 중앙정부의 아주 대규모 시설이 들어와 있지 않느냐. 이것을 커버하면서 영종 주민들의 의료를 하기 위해서라도 영종에만큼은 국립대학교 병원 분원이 들어와야 된다.
박 시장은 공공의료를 강화하기 위해 우수 인력을 확충하고 의료 장비를 현대화하는 등 다양한 지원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